어 인텔 방이네 여기 인텔 방 가격이 아마 1 7 0 0 0마 상점 파는 가격이랑 아마 비슷할거예요 17000원이면 상점에 팔때 가격이랑 비슷할거에요 아마 아이 스폰킬 노리는 데. 알트니 살다. 렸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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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거왜왜왜래왜거 저거 래왜 아, 얘네들 왜 이러지? 진짜 와, 갑파다 깨졌어. 탄을 안 좋은 거 쓰는가 봐요. 애들이 이걸 사네. 야, 스폰 싸움 안하려고 그냥 일로 달리려고 했는데, 그새를 못 참고 애들이 달려오네. 뭐야? 휴공이라고50 레벨이라고? 수술하는 거 취소하려 가다가 단발로 만들어 버려가지고. 아살았어열수 없다 누가? 왜 빨려? <laughs> 도망가야 된다 이거. 와, 나 죽을 뻔했어. 와. 어 맞어, 맞어. 뭐야 이거? 방송 들어간다. 헐마. <laughs> 오. 뭐야, 뭐야, 뭐야. t h e 마크방이 안 털렸네. 하지만 멀게었고. 대박. <laughs> 오케이 제스. 아, 와, 이번에 진짜, 초반에 너무 박스에 담고네. I had a feeling, but the feeling is all gone. Wait, hold on. Put me together, take me back where I belong. I want it all. I had a feeling, but the feeling is all gone.